고래미 타코와사비는 냉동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신선한 맛과 쫄깃한 식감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특히 비린맛 없이 깔끔하게 코를 자극하는 와사비 맛이 매력적이라고 합니다. 간편하게 해동 후 바로 먹을 수 있어 술안주로도 훌륭하며 지퍼백 형태로 보관이 용이해 소분해서 필요할 때마다 꺼내 먹기 좋습니다. 유통기한도 길어 걱정 없이 저장할 수 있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특히 주꾸미의 크기도 적당하여 씹는 재미가 있답니다. 대체로 가성비가 좋고 집에서 쉽게 식당 수준의 타코와사비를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고래미 타코와사비는 맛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자주 찾게 되는 안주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. 명품조선 모듬꼬치 여덟 꼬치 세트는 정말 캠핑이나 바베큐의 최적의 선택이에요. 다양한 종류의 꼬치가 들어있어 입맛에 맞게 고를 수 있고 조리도 간편해서 바쁜 아침이나 저녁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에어프라이어로 쉽게 조리할 수 있어 요리 초보자도 걱정 없이 만들 수 있답니다. 고기와 해산물, 야채가 적절히 섞여 있어 질리지 않고 소스도 맛있어서 더욱 풍미를 더해줍니다. 특히 아이들과 함께하는 야외 활동에 안성맞춤이에요. 가격 대비 구성과 맛이 뛰어나서 여러 번 재구매하고 싶은 제품입니다. 간편하면서도 맛있는 한 끼를 원하신다면 꼭 추천드립니다. 지엔씨푸드 오사카식 타코야끼는 정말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제품입니다. 문어 함량이 십팔 퍼센트로 높아 씹는 맛이 뛰어나고 아삭한 양배추와 함께 조화를 이루어 정말 맛있습니다. 여러 번 구매한 분들이 많을 정도로 만족도가 높으며 에어프라이어나 전자레인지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바쁜 주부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조리 방법도 간단해 백팔십 도로 예열 후 이십 분 정도 구워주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가족과 함께 나눠 먹기에도 충분한 양이며 냉동 보관이 가능해 언제든지 간편하게 먹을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소스와 가다랑어포를 따로 준비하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. 타코야끼를 좋아하신다면 이 제품은 꼭 추천드립니다. 집에서 손쉽게 바깥에서 사 먹는 맛을 느낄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.